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육아를 하는데 가장 필수 아이템이 뭔지 아세요? 너무 식상한가요?
저 알 것 같아.
<laughs>
유모차와 카시트. <laughs> 언제쯤 얘기해?
<laughs> 지금도 필요는 하겠죠. 근데 얼마 전에 어떤 프로에서 잠깐 봤는데 하루에 비타민 30개 이상 유튜브 10시간 보는 아이가 있다고 해서 <gasps> 너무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 영상이 저도 기억에 남는데요. 요즘 육아 필수템이 비타민과 유튜브라고 하더라고요. 가장 많이 쓰일 때가 아마도 이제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쓰는 상황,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엄마들에게 육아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상황이면 울면서 떼쓰는 때, 길거리에서 누워버린다거나 그런 상황이 가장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아이들이 울거나 떼를 쓰는 것도 버릇이라면 버릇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걸 방법으로 습득한 거죠, 아이가.
맞아요.
네.
울거나 떼를 쓰는 아이들이 수도 없이 모여있는 유아교육기관에서는 어떻게 하길래 울거나 떼쓰는 아이들이 없는 걸까요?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꼭 없진 않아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 아이들이 그 방법으로 사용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수가 적죠. 네.
그렇죠.
첫 번째, 중요합니다. 울거나 떼를 쓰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인정해 주자요. 아직 자기 스스로 무엇인가를 조절하는 것이 어려운 미숙한 아이잖아요. 하고 싶은 걸 못하는 상황, 갖고 싶지만 못 갖는 상황에 울거나 떼를 쓸 수 있다는 것을 그냥 인정해 주는 거, 그리고 좀 바라봐 주는 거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그 행동이 길어지냐면 지나치게 허용적인 양육 태도를 가진 부모들은 엄마의 그 불안한 태도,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아이 앞에서 그대로 보여주시거든요. 그러면 아이는 아, 엄마가 지금 불안하고 안절부절하는구나. 나는 더 떼를 써야 되겠구나. 라는
좀만 더 하면 넘어갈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또 이러신 분들의 특징은 아, 이 상황이 너무 창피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비타민이나 유튜브라도 해결책으로 쓰시게 되는 거죠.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울고 떼쓰는 상황 있지만 그럴 땐 단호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표정으로, 물론 우리 선생님들은 등에서 땀이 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다려줍니다. 마음을 추스리고 올 수 있도록 잘 생각해 보고 진정한 시간을 주는 거죠.
혹여나 이런 상황에 있는 나와 우리 아이로 막 사람들에게 민폐를 주면 어쩌지, 상황을 막 모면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그때는 번쩍 들어서 차에 태우거나 사람들이 좀 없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때 막 겁을 주거나 막 화를 내라는 게 아니라 너가 그런 행동을 하는 게 부끄러울까 봐 옮겨준 거야. 엄만 기다릴게. 너가 진정하고 나서 엄마에게 얘기해줘. 하고 그냥 두세요. 근데 여기서 팁! 엄마랑 아빠랑 같은 태도로 힘을 맞춰서 기다려야 되겠죠. 엄마는 기다리고 넌 진정해봐 하는데 아빠는 아유 그까짓 거 사주고 끝내 왜 애를 울려 막 이러면 이도저도 안 되고 얘 떼와 울음은 평생 30이 돼서 자동차 안 바꿔준다고 만장이 납니다. 이제.
네. 두 번째, 왜 어떤 부분에서 울음과 떼가 시작되는지 그 이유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윤우상 정신과 선생님이 부모가 마음 읽기는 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부모의 역할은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거지 절대 읽을 수가 없대요. 읽는 건 상담자가 하는 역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아이의 비위를 맞춰주거나 아이를 떠받들어 주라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감정을 공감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를 수 있어요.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울음소리보다 더 크게 왜 그래? 뭐 때문에 그래? 물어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 추스리고 말로 네가 원하는 걸 말해줘봐. 무엇 때문에 눈물이 났는지 손가락으로 가르쳐봐. 엄마가 너가 원하는 걸 모르겠어. 진정하고 이야기하자. 이렇게 아이 눈높이에 맞게 알려주시는 것 필요합니다.
때 우리가 또 마음을 읽어준답시고 이렇게 막 그래 왜 그래 진정하고 말해봐 이유가 뭐야 이렇게 저렇게 물어봐 봤자 근데 애기가 아직 말을 못해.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감정이 상해서도 말을 못하기 때문에 이거 아파 다쳤어? 아주 간단하게 끄덕이기라도 할 수 있도록 질문을 해주시고 파악하시는 게 먼저라는 거죠. 처음에는 이 눈물과 때가 끝날 수 있을까가 이러다 무슨 일이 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에 여러 가지 생각하시겠지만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으면 아이는 금방 끝납니다. 아, 이거 안 먹히는구나 생각하기도 하고요. 부끄럽고 조금 이 상황이 민망하다 생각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30분, 15분, 5분, 1분 그렇게 몇 번만 지나면 아이는 정말로 스스로 감정을 추스리게 됩니다.
네, 저희 아이가 아까 누웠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머리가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헬멧을 씌워야 되나 막 그렇게 생각까지 들었는데 안 들어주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뒤를 보는 거예요. 머리가 아프잖아요. <laughs> 그러고 뒤를 돌아오면서 천천히 눕더라고요. 그래서 놔뒀더니 <laughs> 없어졌어요. 집에서 떼쓰고 울고 불고 말을 안 들어서 힘들다고 하시는 부모님들 정말 많으신데요. 그 아이가 원해서도 그런다는 이야기는 많이 못 들어보셨죠.
그 아이도 사회생활을 잘 하고 있는 겁니다. 집에서는 먹히니까 떼를 쓰고 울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아버린 거죠. 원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미 배운 아이인 거예요. 원에서 선생님께서 잘 지낸다고 말씀하신다면 나의 양육 태도에 대해 좀 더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울음과 떼를 그치기 위해서 대체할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비타민도 유튜브도 순간은 모면할 수는 있지만 그러한 대체를 사용하면 아이는 스스로 조절하는 힘을 배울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무언가로 대체되는 감정은 더 큰 걸 요구하게 되니까요.
기질적으로나 성향적으로 아이가 눈물이 많거나 유난히 때가 심한 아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만, 우리 가족 앞에서만 그런 기질은 없습니다. 애착과 부모의 권위를 바로 세우시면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는 만큼 분명히 때와 울음은 줄어듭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죠? 저희는 라방에서도 육아 고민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에 대해 깊이 고민해 드리고 있으니 라방에서도 만나요.
안녕!
안녕!